아이, 줄 거야. 아이, 안 있어도 돼. 앉아, 앉아. 앉아, 순돌이, 앉아. 앉아. 혀가 몇 번이 나오는 거야. 아유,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뱉고 그래. 뺏어 먹을 사람은 없어. 천천히 먹어. 에이, 잘 먹었다. 마무리 우유. 우유 마무리. 좀 더 줘? 아이고, 잘 먹었다, 순돌이. 잘 먹었다. 됐어, 됐어. 이제 엉아 여기 청소 좀 해야 되겠다. 오늘은 저 엉아 방 정리할 거야. 순돌이는 저 엄마랑 놀고 있어. 알았어? 거실에서. 아이고, 묻은 거 봐라 이거.